친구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4월 10일 4월 둘째 주 이 시간 주일학교 예배에 온 우리 친구들 너무나도 축복하고 또 환영합니다. 우리 같이 인사해 볼까요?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인사해 보겠습니다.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이 시간에 우리 친구들 너무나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이번 주일은 종려주일이면서 또 고난주간의 시작입니다. 종려주일이라는 의미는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우리의 죄를 위해서 고난받으시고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시기 위해서 예루살렘에 입성할 때 많은 사람들이 종려나무 가지를 흔들면서 예수님을 환영했습니다. 그런 의미로 종려주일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또 고난주간인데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를 위해서 고난받으시고 또 피 흘리시고 그런 고난주간을 우리가 이번 한 주 이제 보내게 됩니다. 오늘 주일 예배를 통해서 우리 친구들 예수님의 고난의 그런 의미를 다시 한번 기억하고 예수님의 고난에 우리도 동참하는 그런 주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 시간에 우리 사도신경하심으로 신앙 고백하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볼 말씀은 마태복음입니다. 마태복음 21장 1절에서 11절까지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21장 1절에서 11절 말씀. 마태복음 21장 1절에서 11절 말씀 우리 다 찾았으면 큰 목소리로 같이 읽어볼까요? 그들이 예루살렘에 가까이 가서 감람산 벳바게에 이르렀을 때 예수께서 두 제자를 보내시며 이르시되 너희는 맞은편 마을로 가라. 그리하면 곧 매인 나귀와 나귀 새끼가 함께 있는 것을 보리니 풀어 내게로 끌고 오라. 만일 누가 무슨 말을 하거든 주가 쓰시겠다 하라. 그리하면 즉시 보내리라 하시니 이는 선지자를 통하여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라 일러스되 시온 딸에게 이르기를 네 왕이 네게 임하나니 그는 겸손하여 나귀 곧 멍에 매는 짐승의 새끼를 탔도다 하라 하였느니라. 제자들이 가서 예수께서 명하신 대로 하여 나귀와 나귀 새끼를 끌고 와서 자기들의 겉옷을 그 위에 얹으매 예수께서 그 위에 타시니 무리의 대다수는 그들의 겉옷을 길에 펴고 다른 이들은 나뭇가지를 베어 길에 펴고 앞에서 가고 뒤에서 따르는 무리가 소리 높여 이르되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가장 높은 곳에서 호산나 하더라. 예수께서 예루살렘에 들어가시니 온 성이 소동하여 이르되 이는 누구냐 하거늘 무리가 이르되 갈릴리 나사렛에서 온 선지자 예수라 하니라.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왜 예수님은 나귀를 타고 오셨나요? 입니다. 왜 예수님은 나귀를 타고 오셨나요? 이 시간에 우리 두 손을 모으고 함께 잠깐 기도하고 말씀 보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또 저희에게 주의 거룩한 날, 주일을 하나님 선물로 주셔서 이렇게 하나님 앞에 예배하게 하셔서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은 종려주일이면서 또 고난주간입니다. 하나님, 우리를 위해서 이 땅에 오시고 또 우리를 위해서 고난받으시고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신 그 예수님을 우리가 기억하며 그 예수님의 그 뜻을 우리가 잘 기억하여 마음에 새기게 도와주시고 하나님, 우리도 이번 한 주간 그 예수님이 가셨던 그 고난의 길, 그 길에 저희도 동참하는 우리 친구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번 한 주간은 우리가 평소에 좋아하고 또 우리가 하고 싶었던 것들을 잠깐 내려놓고 또 예수님의 마음을 이해하고 예수님의 고난에 동참하는 우리 친구들 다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이 시간에 또 예수님은 왜 나귀를 타고 오셨는지 하나님, 이 시간 말씀을 우리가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말씀 가운데 함께 해주시고 깨닫게 해주시고 지혜를 주시고 또 들은 말씀에 순종하는 우리 친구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이번 주 외울 말씀 우리 함께 읽어볼까요? 앞에서 가고 뒤에서 따르는 무리가 소리 높여 이르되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가장 높은 곳에서 호산나 하더라. 마태복음 21장 9절 말씀. 아멘.
이번 주 선생님이 조금 전에 이야기했는데 이번 주는 이제 종려주일이면서 고난주간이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선생님은 고난주간을 이제 시작하면서 한 가지 다짐을 한 게 있는데 아마 우리 친구들도 생각을 해본 친구들도 있을 거고 또 그렇지 않은 친구들도 있을 텐데 생각을 해본 친구들이 있다면 너무나도 감사하고 또 아직 고난주간을 내가 어떻게 보내야 될지 생각을 안 한 친구들이 있다면 오늘 이 말씀을 듣고 이제 생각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선생님은 최근에 선생님이 가지고 있는 스마트폰을 그전보다 조금 더 많이 보고 또 스마트폰을 보는 시간이 좀 길어진 것 같다라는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번 한 주간 고난주간은 그 전보다 스마트폰 보는 시간, 또 스마트폰과 함께하는 시간을 조금 줄이고 예수님의 고난에 동참하고 또 말씀을 보고 이렇게 기도하는 시간을 더 가져야 되겠다라고 이렇게 다짐을 했습니다. 또 우리가 교회에서 지금 고난주간 해야 될 지침들이 있잖아요. 지침들을 또 우리 친구들도 성실하게 잘 진행을 해주시고 이번 고난주간 예수님의 고난에 동참하는 우리 친구들이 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말씀으로 이제 들어갈 텐데 예수님은 많은 병자를 고치시고 배고픈 자들에게 양식을 주시고 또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시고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셨습니다. 예수님이 공생애 사역, 즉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전파하는 사역을 시작한 지 벌써 3년이 되었습니다. 아마 예수님은 30세 무렵부터 공생애 사역을 시작하셨다고 이렇게 표현하고 있고 약 한 3년 정도, 33세까지 정도 공생애 사역을 했다고 이렇게 나타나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의 제일 큰 명절인 유월절이 다가왔습니다. 예수님은 예루살렘으로 이제 들어가고자 하셨습니다. 그래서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얘들아, 너희는 지금 맞은편 마을로 가거라. 그곳에 가면 매어 있는 나귀와 나귀 새끼가 함께 있는 것을 볼 것인데 그 나귀들을 풀어서 내게로 가져오너라. 그런데 만일 누가 무슨 말을 하거든 주가 쓰시겠다고 하거라. 그러면 즉시 나귀들을 보내줄 것이다 라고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이야기했습니다. 제자들은 깜짝 놀라 서로 말했습니다. 아니, 누가 자신의 나귀들을 그렇게 쉽게 줄까?
참 궁금하다. 하지만 예수님 말씀에 우리 한번 순종해보자 라고 생각을 하고 또 이야기를 했을 것입니다. 제자들은 곧 감람산 벳바게 맞은편 마을로 갔습니다. 예수님 말씀대로 맞은편 마을에 가니 정말 나귀와 나귀 새끼가 이렇게 묶여져 있었습니다. 제자들은 나귀들을 아무 말 없이 데려오는 것이 조금 두렵기는 했지만 예수님 말씀에 순종하여 나귀들에게 묶인 줄을 풀려고 했습니다. 그때 나귀 주인이 나타나 큰 소리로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보게들, 지금 뭣들 하시는 것이요? 아무 말 없이 남의 나귀를 훔쳐가려 하다니 내 당장 경찰과 군인을 부르겠어. 제자들이 급하게 대답했습니다. 아이고, 나귀 주인이신가요? 저는 도둑이 아닙니다. 아무도 없어서 아직 말을 하지 못했을 뿐입니다. 너무 죄송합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 이리로 가서 나귀들이 묶여 있거든 예수님께서 가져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혹시 나귀들을 주실 수 있을까요? 라고 제자들이 주인에게 이야기했습니다. 그러자 나귀 주인이 말했습니다. 그래요. 예수님이 쓰신다고 하셨다고요? 그럼 당연히 드려야지요. 자, 얼른 가져가세요. 제자들은 나귀 주인이 기꺼이 나귀들을 주는 것을 보고 너무나 놀랐습니다. 그렇게 제자들은 나귀들을 예수님께로 데려갔습니다. 예수님, 예수님, 저희가 왔어요. 예수님 말씀대로 정말 맞은편 마을에 나귀와 나귀 새끼가 묶여 있었고 주인에게 말하자 나귀들을 우리에게 주었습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잘하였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제자들은 가져온 나귀와 나귀 새끼 위에 자신들의 겉옷을 얹혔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그 위에 타셨습니다. 많은 사람의 병을 고치시고 죽은 자를 살리시고 오병이어의 기적, 많은 사람에게 양식을 주시며 배불리 먹이시고 하나님 나라를 가르쳐 주신 그 예수님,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작은 나귀를 타시자 조금 초라해 보였습니다. 왜냐하면 사람들은 예수님을 이스라엘의 왕으로 모시려고 하고 있었거든요. 보통 왕은 크고 멋진 말을 타지 작은 나귀는 타지 않습니다. 선생님이 군대에 있을 때였습니다. 군대에 있을 때 선생님은 대통령이 살고 있는 청와대 근처에서 근무를 했습니다. 근데 대통령이 지나가는 길은 엄청나게 삼엄한 경호를 합니다. 군인과 경찰과 또 교통통제까지 하면서 대통령이 어디에 타 있는지도 모르게 경호를 엄청 하고 수십 명의 경호원들과 경찰들이 대통령을 경호해서 대통령이 지나갑니다. 그리고 대통령이 지나가는 길은 모두 신호등을 차단해서 대통령 차 외에는 지나갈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하물며 하늘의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 이스라엘로 지금 예루살렘으로 들어가시는데 이 초라한 작은 나귀를 타고 간다는 것은 아마 선생님 생각도 그렇고 또 우리 친구들이 생각하기에도 약간 초라해 보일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이스라엘의 왕이시기 때문입니다. 보통 왕은 크고 멋진 말을 탑니다. 그리고 작은 나귀는 타지 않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말씀하신 대로 나귀 새끼를 타고 제자들과 함께 예루살렘으로 출발하셨습니다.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오신다는 소문이 온 성에 가득 퍼졌습니다. 사람들은 너도나도 이스라엘의 왕이 되실지 모르는 예수님을 보려고 겉옷을 길가에 펴고 또 다른 이들은 나뭇가지를 베어 길에 펴서 예수님의 오실 길을 준비했습니다. 예수님이 예루살렘 성에 들어오시자 많은 사람들이 환호하며 예수님을 환영하기 시작했습니다. 호산나, 호산나, 우리를 구원하소서. 다윗의 자손이여 찬송합니다. 다 함께 찬송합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가장 높은 곳에서 호산나라고 예수님을 크게 소리치며 맞이해 주었습니다. 우리를 구원하실 분은 예수님이라고 큰 소리로 사람들이 외치며 예수님을 맞이하였습니다. 예루살렘에 살고 있는 백성들이 외친 호산나는 사실상 우리를 죄에서 구원해 달라는 말이 아니었습니다. 로마의 식민지 생활에서 구원하여 이스라엘을 예전 다윗 왕국과 같은 강대국으로 만들어 달라는 그런 의미였습니다. 정치적인 독립과 함께 우리가 잘 먹고 잘 살게 해달라는 그런 의미였습니다. 또한 예수님에 대해 잘 모르는 사람들이 예수님에 관해 묻자 사람들은 나사렛에서 온 선지자 예수라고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우리 다 같이 스가랴 9장 9절 말씀 앞에 보이죠? 스가랴 9장 9절 말씀을 우리 큰 소리로 함께 읽어볼까요? 시온에 딸아 크게 기뻐할지어다. 예루살렘에 딸아 즐거이 부를지어다. 보라, 네 왕이 네게 임하시나니 그는 공의로우시며 구원을 베푸시며 겸손하여서 나귀를 타시나니 나귀의 작은 것 곧 나귀 새끼니라. 스가랴 9장 9절 말씀. 아멘.
스가랴 9장 9절 말씀에서 본 것처럼 예수님은 크고 멋지고 화려한 말을 타고 예루살렘 성에 왕으로서 들어오실 수도 있었지만 구약 성경에 예언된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시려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겸손함으로 작은 나귀를 타고 오셨습니다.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시려고 자신의 모습을 낮추면서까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신 것입니다. 우리 친구들은 예수님의 이러한 모습을 보면서 무엇을 느끼나요? 오늘 말씀을 통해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무엇을 말씀하시기를 원하실까요? 먼저 첫 번째는 겸손의 왕으로 오신 예수님의 겸손과 순종을 우리는 본받아야 합니다. 예수님은 온 세상을 만드신 하나님이시고 왕이시기 때문에 권력과 힘을 상징하는 크고 화려한 말을 타고 예루살렘에 들어가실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구약 성경에 예언된 말씀을 이루시려고 겸손함과 평화를 상징하는 작고 낮은 나귀를 타고 예루살렘으로 들어가셨습니다. 둘째는 나를 위해 죽기까지 겸손하신 예수님께 우리는 감사해야 합니다. 이번 주는 고난주간입니다. 예수님만 고난받고 끝나버리는 게 아니라 고난주간은 예수님께서 우리를 대신해서 받으신 고난과 십자가에서의 죽음, 그 은혜와 사랑을 기억하는 주입니다. 따라서 이번 주에는 우리가 나 자신을 드러내고 내 마음대로 행동하며 내가 하고 싶은 것만 하면서 사는 한 주가 아니라 겸손하게 예수님처럼 내가 좋아하는 TV나 인터넷이나 오락이나 유튜브 보는 것을 줄이고 하나님의 말씀을 더 읽고 또 기도하며 예수님의 은혜와 사랑을 기억하는 우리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이번 한 주간 그렇게 살기를 우리 다짐하며 결심하는 마음으로 우리 앞에 글씨 보이나요? 겸손하신 예수님을 본받아 말씀에 순종하는 자기 이름을 넣어볼까요? 눅땡땡땡이 될게요. 이렇게 알겠죠? 우리 한번 연습해 볼까요? 겸손하신 예수님을 본받아 말씀에 순종하는 백철은이 될게요. 아멘. 우리 이제 진짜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기 이름을 넣어서 시작. 겸손하신 예수님을 본받아 말씀에 순종하는 백철은이 될게요. 우리 친구들이 될게요. 아멘. 이번 한 주간 우리 죄를 위해서 나를 사랑하셔서 이 땅에 오시고 또 겸손의 모범을 보여주시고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신 그 예수님을 생각하면서 우리가 예수님의 고난에 동참하는 우리 한 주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렇게 또 고난주간 하나님의 말씀을 보고 또 예배하게 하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 말씀처럼 예수님은 왕이심에도 불구하고 가장 낮은 모습으로 이 땅에 오셨을 뿐만 아니라 또 예루살렘의 성전에 입성하실 때에도 왕으로서 너무나도 초라해 보이는 모습으로 예루살렘에 어린 나귀를 타고 들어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겸손을 보여주셨고 또 말씀의 순종함을 보여주셨습니다. 이번 주는 고난주간입니다. 우리의 죄를 위해서 이 땅에 오시고 고난받으시고 또 돌아가신 그 예수님의 사랑을 우리 친구들이 다 기억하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그 사랑을 기억하여서 이번 한 주는 우리가 하고 싶은 것들, 게임이나 오락이나 또 스마트폰이나 유튜브나 여러 가지 우리가 좋아하는 것들을 잠시 내려놓고 예수님의 고난을 생각하며 말씀을 가까이 하고 또 기도하는 우리 친구들 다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시되 죽기까지 사랑하신 그 예수님의 사랑을 우리 친구들이 기억하게 도와주시고 그 예수님의 사랑으로 인하여서 이번 한 주간도 승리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코로나로 인하여서 저희들이 또 온라인으로 이렇게 예배하고 있습니다. 주여 긍휼을 베풀어 주시고 코로나가 속히 끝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길 원합니다. 하나님, 또 교회를 이끌어 가시는 또 담임 목사님, 또 김정원 교장선생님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늘 영육간에 강건하게 도와주시고 주의 성령으로 충만하도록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시고 또 교회를 돌아보시고 성도들을 돌아보시고 기도하시고 말씀을 준비하실 때마다 우리 하나님께서 늘 새 힘을 공급하여 주셔서 주의 능력으로 주님 주신 힘으로 날마다 승리하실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이 시간도 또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우리 주기도문 하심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이번 주 암송구절 마태복음 21장 9절 영상 촬영 가정공과에서 보내주시면 될 것 같고, 이번 주 고난주간인데 우리가 이제 교회에서 지금 고난주간에 우리가 실행해야 할 실행 지침들 있잖아요. 우리 초등부 친구들도 잘 진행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코로나가 지금 아직도 많은 확진자가 나오고 있는데 우리 이제 코로나의 이제 종식과 또 주일학교 오프라인 예배를 위해서도 우리 친구들도 함께 마음을 모아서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고난주간 예수님의 고난에 동참하면서 순종하고 또 겸손을 배우는 그런 한 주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안녕.